네, 안녕하세요. 대규의 관리TV의 이대규입니다. 네, 제가 머리가 좀 이상한가요? 아, 오늘 운동 컨텐츠가 아니고 저희 다이어트를 제가 운동하면서 어떻게 빠졌냐 궁금해 하시는 분들도 계실 것 같으니까 제가 오늘 저기 있는 약들과 저기 여기 밑에 있는 운동기구들, 그리고 필라테스 기구들을 제가 천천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따라와 보시죠. 잠깐만요. 네, 이건 제가 운동을 평상시에 하던 건데, 이거 rowing band, 이거 tubing band, 이거 rowing band가 아니라 이거 튜닝 밴드거든요. 문거리 튜닝 밴드라고 문에다가 걸어놓고 달아놓고, 네, 스쿼트 한 자세에서 rowing으로 잡아당기면서 이렇게 이런 식으로 운동할 때 쓰거든요. 그리고 훌라후프. 오늘 제가 이렇게 보여드릴게요. 훌라후프. 그리고 훌라후프. 제가 이거 <laughs> 제가 이거를 좀 한 4년 전에 이거를 사놨었거든요. 이거 5년 전인가? 이거 5년 전에 사놨나? 네. 이거 5년 전에 샀어요. 5년 전에 사놓고 계속 안 하고 있었다가 이거를 하고 있으니까 오히려 잘만 빠져요. <laughs> 이거는 오히려 잘만 빠지더라고, 이거. 저 이거 5년 전에는 하지도 않았는데 하다 보니까 빠져요. 전 이거 빠질 수가 없어. 그리고 제가 요가 매트도 있고, 제가 짐볼 필라테스. 그리고 제가 찍고 있는 거 짐볼 필라테스인데, 짐볼 이거 65cm 정도 될 거야 아마. 네, 이거 짐볼 65cm 정도 될 거예요. <laughs> 제가 이거 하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캐틀벨. 저 지금 이거 못해요. <laughs> 근데 kettlebell은 제가 보여드렸던 그 kettlebell은 거의 아마 kettlebell, kettle squat, kettle swing 할 때나 kettle squat 할 때, 데드리프트 할 때 이 맨날 300개씩 합니다. 그리고 300개씩 하면서 땀 흘리면서 그렇게 하고 있어요. 요새 제가 또 탈모가 와가지고 지금 머리꼬리 이래요. 그리고 이게 뭔지 아시죠? 이게 뭔지 아시죠? Tubing band 하나 더 샀어요. 그리고 rowing band인데 이걸 레그 레이즈 할 때 이거 씁니다. 할 때 전 요새도 할 때 이거 때문에 간신히 합니다. 네, 제가 이걸 할 때는 간신히 하고 있습니다. 네, 제가 근육 이완을 통해서 좀 운동을 지금 쉬고 있는 상황이거든요. 제가 운동을 좀 쉬고 있는 상황이에요. 류마티스 팔꿈치가 류마티스 와가지고. 네. 자, <laughs> 이제 다음 약을 먹고 있는 약에 대해서 이거 뭔지 모르겠는데 혜민이가 줬어요. 이거 먹으면 좋대요. 해열제 머리 아플 때 먹으면 진짜 좋다고 하는데 해열제, 진통제 제가 맨날 약을 여러 가지를 달고 다니는데 릴렉스 테아닌 먹고 있습니다. 잠 안 올 때마다 먹고 있어요. 불안해요. 불안할 때마다 먹는데 제가 이거 릴렉스 테아닌을 먹지 않으면 잠을 못 자요. 그래서 이것도 먹고 있습니다. 뉴트리맥스 릴렉스 테아닌. 그리고 먹고 있는 거, 제가 먹고 있는 거, 그리고 제가 먹고 있는 거 맥스 비타민 C, 맥스 비타민 C, 그리고 맥스 비타민 C하고 칼슘. 전 이거 아침에 먹어요. 마그네슘, 칼슘, 마그네슘, 비타민 D, 아연산이 들어있는 건데 캐나다산이에요. 이름은 뭔지 모르겠는데 아무튼 그렇습니다. 그래서 캐나다산 비토피아, 네, 비토피아 칼슘, 비토피아 칼슘 영양제. 그리고 이거 제가 지금 먹고 있는 게 있어요. 이것 때문에 제가 살이 안 찌는 건데 아이밀리인데 간편한 보이차 추출물이고요. 이건 카테킨. 제가 이거 수개월째 먹고 있어요. 다이어트 시작하면서 헬스 다녔었거든요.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이때 먹고 있어요. 이때부터 먹기 시작했다던 다이어트입니다. 약입니다. 그리고 먹고 있는 게 있으면 꼭 저한테 물어보시면 됩니다. 네, 오늘 제가 여러모로 이렇게 찍어서 올리게 되는데요. 네, 오늘 제가 처음으로 이렇게 찍어서 올리게 되는데요. 네, 제가 이렇게 일부러 이렇게 찍어서 올리게 되는 이유는 건강이 이 정도 이렇게 먹고, 제가 이렇게 해서 먹고 있고, 그리고 영양제도 이 정도로 이렇게 많이 먹고 하고 있습니다. 이거 없으면 못 살아요. 저 이제 이거 없으면 못 살아요. 칼슘 영양제, 뼈 영양제 이거 없으면 저 이제 못 삽니다. 그리고 눈에 보이는, 마트 가면은 눈에 보이는 거, 보이차, 아니 보리차. 네, 이거 여자 미모하고 다이어트 엄청 좋은 거라고 있거든요. 오늘 저희 엄마가 오셨었거든요. 근데 저희 엄마가 왔었어요. 일단 좋은 것들 많아요. 네. 이거는 제가 안 먹고 오메가3 제가 초콜릿통에다가 담아서 먹고 있습니다. 초콜릿 통인데 오메가3.
여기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그리고 일곱, 여덟. 그리고 제가 챙겨 먹는 거 아름티, 아름티, 아름티하고 제가 먹고 있는 게 있어요. <laughs> 제가 다이어트 보조식품 많습니다. 얌티, 얌티, 아름티, 그리고 얌티, 아름티, 그리고 화펜, 날프록신, 셋, 알파, 오메가3, RTG 오메가3, 넷, 그리고 포스콜리, 다섯, 다섯, 그리고 여섯, 일곱, 여덟, 아홉, <laughs> 그리고 10. 이거 꼭 챙겨 먹어야 돼요. 10가지야. <laughs> 잠깐만요. 제가 운동할 때 가장 중요한 거를 까먹지 않으려고 하거든요. 그건 바로 뭐냐, 미모의 관리에 필요한 거라서요. 이렇게 먹고 있습니다. 제가 헬스장 다닐 때부터 이거랑 이거랑 같이 먹기 시작했어요. 그리고 나서 이걸 안 먹을 때 갑자기 여기 무릎이 여기에 갑자기 무릎이 물이 차기 시작해서 이제 먹어야 되겠다, 먹어야 되겠다 해가지고 먹어야 될 것 같다 그래서 하니까 혜민한테 그 얘기를 하니까 냉큼 사주더라고요. 저 지금 이것도 먹고 있습니다. 이거 안 먹지 않으면 안 돼요. 자, 오늘 저희 영양제, 제가 챙겨 먹고 있는 영양제하고 다이어트 약에 대해서 챙겨 먹고 있는 식품, 그리고 웰빙 식품인데 제가 챙겨 먹는 비타민 식품이랑 그리고 다이어트 식품 가루를 분말식품이랑 다이어트 약, 그리고 영양제 챙겨 먹는 것도 있고, 제가 여러 가지 다 말씀드렸잖아요. 운동기구도 그렇고. 어떠셨습니까? 제가 이렇게 건강하게 이렇게 살이 빠져가지고 돌아오고, 저도 많이 깨달았어요. 전 이 설탕, 네, 몸매 관리를 하려면 최소한의 설탕이 든 거는 먹으면 안 된다. 이렇게 얘기를 들어가지고, 그렇게 하겠습니다.
제가 이게 미모, 제가 수염만 아니면 이 미모는 진짜 이쁠 것 같은데 솔직히 저도 남자라 <laughs> 좀 민감하긴 해요. 네, 오늘은 여기까지고요. 네, 나중에는 또 운동하는 동영상은 제가 언제 기회 되면 제가 찍어서 올려드릴 테니 다음에 그 기회를 타서 동영상이 올라오기까지 다음 편을 기다려 주시고요. 제가 또 좀 쉬어야 되고 하니 오늘 여기까지만 찍겠습니다. 아참 중요한 거 저희 채널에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안녕!